보통 고객님들이 이제 저희한테 차량을 이제 그냥 안 보시고 저희한테 맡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저희가
네, 실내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최대한 자세하게 이제 동영상을 찍어서 연락을 드립니다. 어차피 엔진 소리는 이 카메라에 담기는 것하고 고객님하고 저희가 이제 직접 귀로 듣는 것하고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차를 저희가 판단하고 저희 의견을 사실 많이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차를 고객님한테 추천을 할 만하냐, 아니면 아, 요 차 조금 추천하기 좀 그렇다, 엔진 상태 너무 안 좋다 하는 건 저희가 거르고요. 네, 상태 좀 괜찮다, 이거 추천해드릴 만하다 그런 것만 위주로 이제 고객님한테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제 고객님이 원본 서류 이제 핸드폰 사진으로 받아보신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저희가 고객님 댁까지 탁송을 해드리는, 그렇게 고객님 계신 곳까지 탁송을 해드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지금 그 뭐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잔디수나 이런 부분도 7월식에 13,900, 판매금액 1,240만 원 나와 있고요. 서류랑 통화이니까
여기 있네.
거의 예요. 근데 엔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저희가 한 대 두 번째 본 차량인데요.
네, 너무 달달거려가지고
예. 이 대표가 지금 이제 손님한테 말씀드리고 있는데
저음일 때는 괜찮은데 고속, 그러니까 좀 엑셀을 쳐보니까 지금 좀 많이 떨리고 달달달거려서
2000rpm부터는 너무 떨려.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안 좋습니다. 옵션이나 그런 거 봤을 때는 이 차를 추천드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일단 전산상에서 찾아서 일단 왔는데요.
토탈 금액이랑 이따 계약 사무실 가가지고 보고 다시 한번 전화드리고 알려드리고.
너무 안 좋네요. 그래서 이 차는 이제 패스하기로 하고 아까 첫 번째 본 차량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객님. 저거고요. 오면서 보니까 뭐 방지턱 많은데도 이렇게 지나가보고 했는데 차 상태 괜찮더라고요.
네.
한번 앉아보시죠. 일단 한 바퀴 돌아보시니까 어떠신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타보시고요. 뭐 저희가 본 거랑 뭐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예.
아, 예, 고객님, 저희가 이제 그 차량 아까 전산 보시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고해드렸어요.
네.
차량 직접 보시니까 좀 어떠십니까?
차도 되게 마음에 들고, 예, 일 처리도 엄청 빠르게 진행해 주셔서 완전 만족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조금 전에 이렇게 주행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차량의 뭐 금액 대비 괜찮아서 추천을 했는데 주행 한번 해보시니까 느낌이 좀 어떠세요?
네네네. 네. 거의 뭐, 새 차 같습니다. 진짜.
아, 그래요?
거짓말 아니고. <laughs> 잘 골라주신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뭐 혹시 뭐 또 혹시나 차에 뭐 돈 들어가실 일 잘 아시겠지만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다시 연락 주시고요.
네. 네.
혹시 뭐 주변에 차 구매하실 분 계시면 한번 또 연락 꼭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랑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